여러분 안녕하세요. 박리나 변호사입니다. 그동안 구독자님들께서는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이제 또 이제 재판도 뛰어다니고 또 의뢰인들 분들의 인생 얘기도 듣고 악연은 또 단절을 시키고 <laughs> 그리고 또 나쁜 분들은 응징하기도 하고 판사님들께 제 의뢰인분들의 이런 사정을 호소하기도 하면서 그간 열심히 지냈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도 그동안 또 열심히 지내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오늘 제가 얘기할 주제는 제가 구독자님들이 남겨주신 댓글을 굉장히 감사히 읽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 영상에서 배우자에 관한 얘기를 많이 했는데 구독자님들이 이제 남겨주신 그런 댓글을 보니 배우자와 함께 행복해지는 법, 그리고 또 배우자에 관한 이야기, 또 혼자 행복해지는 법, 또 결혼 안 하고 혼자 사는 게 낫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다들 나름의 행복해지는 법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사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 또 누구나 이렇게 행복해지기 위해서 이런 고민을 안고 살아가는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또 결혼을 해도 후회고 안 해도 후회인데 하자, 하고 후회하자 이렇게 <laughs> 하시는 분들도 있고, 많은 분들의 이제 재밌는 얘기도 많이 듣고 또 인생 얘기도 제가 들으면서 아, 많이 공감하고 마음 아픈 이야기들도 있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행복이라는 주제에 대해서는 정말 많은 분들이 살면서 힘드니까요. 힘드니까 힘든 일을 많이 닥치고 하니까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겠지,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요즘 영상을 보면 정말 많이 성공하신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사는 법에 대해서 많은 팁도 주시고 강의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새벽형 인간이 되어라 라고 해서 진짜 새벽 네 시 반부터 일어나서 뭐 일상 영상을 다 뭐 브이로그로 다 찍어 올리시고 어, 매일매일 계획을 세우고 연간 계획을 세우고 연간 재테크 목록 이렇게 다 해서 그거를 막 충실히 다 지켜나가시고 <laughs> 하는 분들 보면 정말 너무너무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이 되고, 또 그 영상을 보면서 막 감화되면서도 이분들은 정말 대단한데 나는 이렇게 못할 것 같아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서 와, 어떻게 이렇게 하셨을까 정말 감탄을 하면서 그 결심했던 것도 잊어버리게 되고 그런 삶을 또 반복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수험 공부할 때는 체력이 중요하니까 제가 좀 체력이 약한 편이었거든요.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서 운동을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을 하고 아침을 챙겨 먹고 그다음 공부를 이제 시작해서 밤까지 공부한 생활을 이제 몇 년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몇 년을 그렇게 규칙적인 이제 생활을 하면서 수도승 같이 이렇게 생활을 하고 점심도 저 혼자 먹고 저녁도 저 혼자 먹고 방에 들어가서 챙겨 먹고 <laughs> 그렇게 했었는데, 왜냐면 그때는 또 점심시간 또 저녁시간 그때 또 사람들과 대화하는 게 너무 또 즐겁기도 하지만 그 대화하면서 에너지를 또 많이 뺏기기도 하고 좀 뭐랄까 그 시간조차도 밥을 먹고 저는 조금 잠을 자서 체력을 보충해야 된다 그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혼자 밥을 먹고 좀 그런 외로운 생활을 <laughs> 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돌이켜보면 제가 그런 생활을 어떻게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요. 근데 그때는 또 너무너무 또 절박했기 때문에 고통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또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얘기하려는 주제와는 조금 다르긴 한데요. <laughs> 저는 오늘 행복을 얘기하면서 너무 현실에 저항해서 열심히 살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근데 또 제가 또 그때 열심히 살았던 얘기를 또 하게 되네요. 근데 이제 제가 이 변호사라는 일을 하면서는 좀 마음이 힘든 분들을 많이 뵙고, 이 송사라는 것이 굉장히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많이 가져오는 것이기 때문에요. 힘든 상황에 이제 처하신 분들을 많이 뵙고, 또 저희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집에도 뭐 그런 송사가 있어서 제가 그런 부분들 처리하느라고 굉장히 힘들었고, 그래서 이제 행복에 대한 고민을 좀 더, 더 진지하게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다들 이제 돈이 많으면 어, 행복하겠지, 또 어떤 자격을 취득하면 내가 뭐가 되면 행복하겠지, 그런 생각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일을 하면서 진짜 수십억, 뭐 백억 이상 되시는 분들 정말 이제 재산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어떤 이제 사건으로 연루돼서 이제 저랑 인연이 되셨는데, 어, 재산이 많다고 해도 그렇게 또 행복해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그분과 이제 행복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면서 또 인생에 대해서 제가 또 많이 배우게 됐던 것 같아요. 아, 돈만 많다고 해서 행복이 또 얻어지는 것은 아니구나. 그렇게 또 제가 생각을 또 바꾸게 됐던 계기가 됐던 것 같고요. 또 돈은 정말 뭐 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돈 벌려고 계속하면 돈이 도망친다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돈을 더 이제 벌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야 된다 생각하고 아둥바둥 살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 같은데요. 제가 또 주위에서 진짜 부자분들이나 여유롭게 사시는 분들, 정말 행복해 보이시는 분들을 뵙고 나면 충실하게 그때그때 그냥 최선을 다하면서, 그분들이라고 왜 삶에 우여곡절이 없었겠어요. 그때그때 그 상황에 대해서 대응을 충실히 그냥 해가면서 그 현실에 대해서 그렇게 대항하지 않고 순응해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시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사시다 보니까 이제 인생에서 정말 크게 한두 번 오는 그런 기회를 또 잡으셔서 큰 성공을 이루게 되신 분들이 있으셨더란 겁니다. 그래서 요즘 뭐 제가 열심히 사는 영상을 저도 반성하는 계기로 요즘 많이 봐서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인지는 몰라도, 열심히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뭔가를 참아내는 순간, 고통스럽고 이제 아등바등 이렇게 사는 그 순간을 정말 고통스럽지 않게 여기면은 괜찮은데, 그 순간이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아등바등 사는 그런 삶이 너무 힘들다면 그런 삶을 제가 뭐 추천해드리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 삶이 결국은 고통이잖아요. 삶은 고통이다 이렇게 하는 말도 있지만, 저는 그 사는 동안을 행복하게 사는 것이 중요하다. 지금 이 살아가는 삶을 어, 지금 그때그때 물론 벌어지는 그런 사건이나 사고에 대해서 내가 예상하지는 못하더라도 적극적으로 열심히 대처해 나가면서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 영상을 찍어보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또 구독자님들께서 이제 많은 댓글로 열심히 안 하고 고통스럽게 안 사는 삶이 있느냐, 다 그렇게 산다, 어, 인생은 고통스럽게 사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다는 <laughs> 생각에 이 영상을 찍게 된 겁니다. 사실 그렇게 살아서 이제 뭔가 취득했을 때 정말 내가 행복함을 이제 바로 이제 뭐 느끼거나 그 상태가 유지되면 되는데, 어, 돈이 백억이 됐어요. 근데 그 상황에서 행복하지가 않고 주위에 가족들은 없고 내가 너무 앞만 보고 달려왔기 때문에 가족들과 보낸 시간도 적고, 그리고 만약 몸이 아프다든지 내가 허망함만 느끼고 오히려 이런 허망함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사치를 한다든지 뭔가 약물을 한다든지 뭐 다른 식으로 건전치 못한 방법으로 푼다든지 이렇게 하는 경우를 우리가 뭐 많이 보지 않습니까? 돈이 많으신 분들을 보면요. 아, 최소한 그렇게는 살지 말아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적은 살림에도 우리 뭐 서로 위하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가족들이 많잖아요. 우리 저도 그렇고 다른 분들도 저는 주위에 행복하신 분들은 다 그렇게 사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돈 때문에 아등바등 하지 말고, 사실 요즘 막 집값도 너무 오르고 이렇게 하니까 어, 내가 이렇게 안 하면 되게 뒤처지는 것 같고 막 뭔가 지금 해야 돼 해야 돼 하는데 너무 그런 압박감 가지지 말고 나는 결국에는 잘 될 거야, 인생은 결국에는 잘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뭐랄까 궁극의 큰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그때그때 충실히 사신다면 정말 가족들과 이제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정말 그런 큰 목표, 이렇게 큰 강을 건너려면 지금 눈앞에 돌다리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잘 건너가야 되잖아요. 마음에 이제 여유를 갖고 눈앞에 돌다리를 하나씩 하나씩 이제 이렇게 건너다 보면 인생에서 몇 번 오지 않는 그런 삶의 기회를 알아보거나 잡을 수 있는 그런 안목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돌다리를 하나씩 건너면서 아, 내 인생에도 그런 기회가 오겠지 하면서 이제 열심히 살고 또 의뢰인분들과 이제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고요. 이제 제가 이 영상의 제목이 행복해지려면 열심히 살지 말라라고 해서 욜로 하면서 대충 살자 그런 뜻이 아니라는 거는 구독자님들께서도 잘 이해를 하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어, 왜냐면 저도 사실은 제 가까운 저희 부모님께서도 삶을 한번 이렇게 휘청하셨는데 그런 순간에서 막 고통스럽게 아등바등 이렇게 산다고 해서 행복해지지가 않더라고요. 그게 행복도 아니고요. 그래서 그런 모습 보면서 아, 행복해지려면 저렇게 사는 것이 행복이 아니구나 하면서 저희도 부모님과 많이 대화를 하고 또 서로 어느 정도 마음을 비울 건 비우고 현재 상태에서 행복해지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노력을 했다고 하니까 또 열심히 살았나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는데, 열심히라는 게 현실에 막 대항해서 정말 고통스럽게 이런 뜻이 아니라는 거죠. 제 영상을 보는 구독자님들께서도 아마 변호사가 이런 영상을 올리나 해서 이제 보시면서 사실 변호사를 찾는다는 것은 음, 삶에 있어서 어느 정도 힘든 순간, 또 변곡점 그런 순간에 있어서 이렇게 찾아볼 기회가 되거든요. 평소에 뭐, 아, 변호사란 직업은 알지만 변호사를 한번 찾아본다든지 얘기를 들어본다든지 하시는 분이 얼마나 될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제 법정 사건 얘기하면 이제 머리만 그때부터 이제 아파지시니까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많은 사건들을 하고 또 저는 이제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물론 제가 나이가 그렇게 많진 않지만 제가 겪어온 경험을 바탕으로 그냥 저희 생각, <laughs> 제 생각을 전달하는 거니까 너무 막 제 생각이 틀릴 수도 있어요. 그냥 저는 그때 들었던 생각을 구독자님들과 공유하고 어쨌든 저와 함께 지금 인생을 살아가시는 소중한 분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댓글에서도 행복에 대한 여러 가지 좋은 말씀 많이 듣고 배우고 싶습니다. 아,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한번 찍어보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환경의 영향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인생을 사는 법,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날씨 더운데 건강 많이 조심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